자, 일단 이번 해설은 직선 세 개와 원의 위치관계가 정확히 육 등분이 되어야 된다, 넓이가. 자, 이런 상황은 어떤 원이 이렇게 있어서 중심이 있으면 이거 뭐 피자를 자르듯이 이렇게 피자 칼로 중심을 하나 커팅하고 이렇게 커팅하고 요렇게 해서 요게 육 등분이 된다. 이해되시죠? 요게 육십 도가 모두 중심각이 돼야 되겠네. 자, 여기까지는 다들 이해를 할 거고, 그러면은 얘가 무조건 중심을, 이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되니까 요 중심은 삼 콤마 이죠. 그러니까 지금 A는 삼이에요. 자, 그리고 모든 직선이 다 중심을 지나야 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삼 콤마 이를 얘도 지나야 되고 얘도 지나야 되는 거지. 자, 그런데 지금 이 그래 이 뭐야 직선에 좀 제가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어, 좌표 한번 찍어 봅시다. 음, 삼 콤마 이에 반지름까지 한번 채, 생각해 볼까요? 어, 금방 할 것 같은데 요거 제곱 십삼이니까 요 일. 예, 그러니까 삼 콤마 이 여기 반지름이 일인 음, 요렇게 생긴 원이 있어. 자, 여기에 직선 x는 a니까는 x는 a는 얘고, 그 다음에 하나는 요렇게 요 육십 도, 또 하나는 음, 요렇게 이번에는 아이고 여기 육십 도 요렇게죠. 여기도 육십 도. 자, 이러면은 사실 기울기를 다 알 수 있게 된 거야. 기울기가 이제 요 녹색의 기울기를 본다면은 음, 이렇게 x축과 평행하게 여기 이루는 요각 있죠. 여기에 탄젠트 값이 기울기가 되겠죠. 탄젠트 얘분의 얘가 바로 이 직선 기울기니까. 자, 그러면은 요각은 삼십 도가 되겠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등분 돼 있으니까 요 선이 삼십 도. 그럼 요 기울기는 탄젠트 삼십 도니까는 루트 삼분의 일이고, 요 기울기는 서로 지금 기울기의 부호만 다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 되네. 자, 그러니까 마무리를 해보면 어, 하나의 직선은 y는 루트 삼분의 일이 기울기, 다음에 중심을 지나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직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면서 또 삼,이를 지난다. 자, 이제 정리만 좀 잘하면 끝납니다. 자, 얘 정리하시면 y는 루트 삼분의 일 x에다가 이렇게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. 플러스 이가 되고, 다음 얘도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x에다가 요번에는 플러스 루트 삼에 플러스 이가 되죠. 자, 이제 최종적인 계산을 해보면 a는 삼 나왔고요. 자, 다음에 b는 기울기니까 하나가 루트 삼분의 일이고 d는 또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더하면 없어지고, 자, 요 c는 나머지 얘네들이 이제 하나가 얘가 c가 될 거고 얘가 이가 되겠죠? 그러니까 또 얘네 둘을 더하라고 하니까 루트 삼끼리 지워지면서 이랑 이랑 더해서 총 사니까 최종적으로 다 더하면은 칠이 정답이 되겠네요.